안녕하세요. 현대중기 경기북부 김형관 전무입니다. 이번 모델은 70D-9H 프레스입니다. 이 장비는 DPF 후처리 장치 장착된 행정 인증을 받은 장비고요. 옵션으로는 3단 마스터, dual 3단 4560입니다. 자동발 되어 있고요. 타이어는 전체 더블 코인입니다. 요즘은 본사에서 더블 코인을 옵션으로 장착을 해가지고 옵니다. 가격이 좀 저렴하죠. 시중에서 사는 것보다 좀 저렴합니다. 레바는 5 spool side shift형 자동발입니다. 스위치를 보시면 여기는 라이트, 전면 라이트, 비상 깜빡이, 후면 라이트, 경광등, 사이드 스위치고요. 이건 오토 스위치, 또 엔진 스위치, 경유일터 열선, RPM 스위치. 이거는 저희가 LED 라이트를 앞에다 다는 걸 여기 스위치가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이거는 콤프레셔, 다우시아 콤프레셔 스위치고요. 요거는 여기 후방 윈도우 브러쉬 와셔액입니다. 여기는 시가잭이 있고요. 별도로 여기도 꼽는 데가 있습니다. 모니터 보시면 이거는 RPM 스위치고요. RPM 표시하는 거고, 여기 중량계, 여기 중량계고요. 몇 시간 메다, 키로수, 요소수 게이지. 이건 마스터 기울림, 좌우 기울림 표시고요. 그리고 여기 주유 게이지는 여기 있습니다. 예, 물 온도 게이지, 미션 온도 게이지.
휴대폰 거치대인데요. 이렇게 닫으시고 여기를 누르시면 이게 벌어집니다. 벌어지면 휴대폰 놓고 이걸 닫으면 이 좌우로 움직여도 되고요. 자기 편한 보기 편한 각도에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선풍기 되어 있고요. 오디오 여기 전화기 표시를 길게 누르면 블루투스 연결됩니다. 이런 음성 감지기, 초음파 음성 감지기, 발성기, 발성기 하고요. 이런 전원 스위치가 있어서 사용 안 할 때는 전원을 꺼 놓으시면 작동이 안 됩니다. 1m, 2m, 뭐 2.5m, 3m까지 간격을 조절하게끔 되어 있고요. 음향 조절 다 가능하고요. 이런 콤프레서 손잡이고요. 이거는 실내 서랍장, 실내 서랍장은 여기 시트는 그래마 시트고요. 열선 헤드레스트, 열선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실내 한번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공구통이 있고요. 공구통이 좀 하나 더 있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갈 데가 많지 않지가 않습니다. 견인고리도 하고요. 이건 뭐 원하시면 이건 탈부착 백레스트를 탈부착할 수 있게끔도 해드립니다. 자동발 사이드 베어링. 여기는 이제 호스 보호대, 이것도 저희 옵션입니다. 이것도 백미러. 지금 하고 있는 거는 백미러를 모니터로 만드는, 모니터로 볼 수 있게끔 하려고 합니다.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다우시의 컴프레서 이게 열으시면 여기가 이게 마스터 스위치, 메인 스위치입니다. 메인 스위치. 이거는 저희가 거의 달아서 나가는데요. 전원 스위치를 차단해주고, 뭐 앞에 뭐 용접이나 뭐 할 경우에 배터리 다 단자를 안 빼고 저기 스위치만 하면 되고요. 장시간 비었을 때도 스위치만 끄시면 도난 방지도 되고,